당뇨 환자의 목표는 완치가 아닌 꾸준한 관리가 핵심이죠. 그 가운데서도 혈당 관리를 통한 합병증 예방은 필수인데요. 고혈당을 알리는 위험 신호, 특별한 증상이 있을까요?
고혈당은 아주 높은 수치가 될 때까지 증상이 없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평균 혈당이 삼백 이상으로 고혈당 상태가 지속이 된다면 목이 자주 마르거나 소변을 자주 보고 심한 경우에는 체중이 빠지는 등의 여러 가지 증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당뇨병 환자의 가장 큰 고충은 혈당 체크를 위해서 매일 수차례 채혈을 해야 한다는 점인데요. 다행히 최근에는 피를 보지 않고도 혈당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는 기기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연속 혈당 측정기는 크게 센서, 송신기, 수신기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최근 나오는 기기들은 센서와 송신기는 일체형으로 나오고 있고 수신기는 보통 핸드폰을 이용합니다. 우리가 피부에 꽂는 부위를 센서로 볼 수 있는데 이 센서는 손끝 채혈과는 다르게 혈관이 아닌 세포 주변 간질액의 포도당을 측정해서 송신기를 거쳐서 수신기로 전달해서 우리가 실시간으로 혈당 상태를 볼 수 있습니다.
이 기기는 스물네 시간, 하루 전체 동안의 혈당 흐름을 볼 수 있기 때문에 환자 스스로 체계적인 혈당 관리가 가능합니다. 급격한 혈당 변화가 보이면 알람이 울리거나 휴대폰으로 데이터를 바로 전송해주는 제품까지 점점 진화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센서도 비싸고 기기도 크고 수신기도 따로 들고 다녀야 돼서 번거로운 면이 있었지만 지금은 가격도 저렴해지고 기기도 작아져서 일상생활의 불편함을 거의 느낄 수 없습니다. 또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이 연속 혈당 측정기 착용하고 운동이나 샤워해도 되냐는 질문인데요. 일상적인 샤워나 활동은 모두 가능합니다. 그리고 핸드폰에서 혈당을 볼 때 사용하는 어플리케이션도 환자들이 직관적으로 쉽게 보고 대처할 수 있도록 나와 있어서 연세 있으신 분이 사용하기에도 어렵지 않습니다.
최근 체중 관리를 위해서 당뇨 환자가 아닌 일반인들이 연속 혈당 측정기를 사용하는 사례가 늘고 있는데요. 비만 학회는 도움이 된다는 근거가 부족하기 때문에 권장하지 않는다는 입장을 낸 만큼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건강 삼육오였습니다.